다들 화이팅 화이팅! 아, nice. 어, good. 아, 아빠 good. 네, 첫 경기는 몸, 풀, 몸 풀면서 안 다치게 하겠습니다. 아, nice 패스. 어, 키퍼 good. 아, 까비 까비. 오케이, blue팀 볼. Nice. 오케이. 와, nice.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아, nice. 어, 마무리 good. 아, nice. 오케이. 어, good. Nice. 아, 까비, 까비. Nice play, nice play. 오케이. Nice. 오케이.
뒤 한번 쭉 줘도 돼.
Good. 아, nice 비. Nice, 좋아요. 오케이.
저희가 나와야 된다.
Nice, nice. Good 패스. 오케이, 마무리. Good. Nice. 오케이, 마무리. 어, nice 킥. Nice 마무리. 코너킥. 까비, 까비. 아이, 좋아요. Good. Nice. 오케이. Nice 패스. 까비, 까비. Nice try, nice try. Good.
가야 돼. 이거.
조심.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Good. 어. 예, nice 플레이. 좋아요, 좋아요. Good. Nice. 어, 키퍼 good.
뒤에 간다, 뒤에 간다. 천천히.
어, nice 팀. 오케이, 이제 양팀 키퍼 체인지하고 가겠습니다. 저희 양팀 키퍼 오 번님 들어가겠습니다. 오 번님. 오케이, 플레이.
아, nice. 오, 키퍼 good. Nice 마무리, nice 마무리.
찬영, 찬영이 나와야 된다. 찬영이 나와야 된다.
오케이.
쏘리.
오케이, 역습.
자, 할게요.
Nice.
자꾸 뒤로 있어요.
오케이. 아, 골대.
어, 끝까지 끝까지 해줘야 돼. 끝까지.
와.
Nice 키퍼.
오케이, 코너킥. 와, 슈팅 nice.
한 명씩 봐줘야 돼.
어, 형, 형, 형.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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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역습.
형 혼자다. 뒤에 줘도 돼요. 뒤에 줘도 돼요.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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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Nice.
붙는다. 뒤도 있어. Nice.
아, 수비 good. 와, nice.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안 다치게. 좋아요, 좋아요.
뒤에 한 번 더 있어. 뒤에 한 번 더 있어.
아, nice. 발 조심. 오, good.
어야.
쉬시다.
우와.
이게 뭐야 너?
위험하게 하면 안 돼.
아, 키퍼 눈. 아, 키퍼 좋아요.
좋아, 좋아. 우와.
아, 까비, 까비.
천천히 숨 쉬고.
사이드 없네. 다시. 알겠어.
아, nice 아빠. 오케이.
야, 한 번. Nice.
아, nice 플레이. 마무리까지 good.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네, 늦었어. 늦어가지고. 동구야 오른쪽 뒤에.
오케이.
나이스 마무리.
아, 좋아요.
나 가운데 있어야 돼. 잠깐만 다시.
다시 리턴.
다시 다시 다시.
아, 수비 good.
Nice.
무조건 리턴.
한번 어. 뒤에.
때린다 때린다. 천천히 천천히.
한번 나가야 된다.
천천히. Nice.
아, nice. Nice nice.
예, 예.
모르고 간다. 세 명이서 해야 돼. 삼 대 삼.
가운데 하나, 가운데 하나. 뒤에 밟아.
마무리. Nice.
와, nice 마무리.
어, nice nice.
저희 양팀 키퍼 체인지하고 가겠습니다. 양팀 키퍼 사 번님 들어가겠습니다. 사 번님.
어, 오늘 왜 이렇게 아프냐? 가운데 이거 오른쪽 뒤에 하나 비자. 내가 내가 가운데만 커버해주면 돼.
어디 맞아야 돼.
Good.
한 명 가야 돼, 한 명만.
오케이. 아, nice. Keeping good. 오케이. Good 패스.
어?
까비 까비.
삼 대 이야.
Nice.
아, nice. 오케이, 플레이.
말했어. 뒤에 하나 더, 뒤에 하나 더.
Nice.
와,
Sorry.
안 다치게. 오케이.
아, sorry, sorry.
Good. 아, nice 패스.
다시. 천천히. 뒤에, 뒤에 수비 그냥. Nice.
좋아 좋아. 간다. 마무리 가자.
어, good 마무리.
확인하게. 가운데 이거 바로
가운데.
다시 백.
올라가 올라.
가운데.
이거 뛰는 거.
아, nice 좋아요.
뭐야?
오케이. 어, nice.
반대 반대 반대.
안돼.
반대 우리.
마무리.
마무리.
오케이. Nice play, nice play.
미안 미안 미안. 미안해, 다리가 이상하네.
아, 좋아요, 좋아요.
사이드. 내가
죽을 때 죽을 때 없다.
오케이.
가운데. Nice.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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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와.
천천히.
찬영.
Nice. 그대. 오!
됐다.
Nice, nice. 와, nice keep. Nice 틱.
Nice.
오, 수비 good.
와 와 와 와. 와 와.
Nice.
짧다.
뒤에서 뒤에서.
오케이. 역습.
오른쪽 펼치는 거야.
아, nice 틱. 키퍼 good. 코너킥 하겠습니다. 네, 저 이제 이 분 남았습니다. 이 분. 아, nice 틱.
아이스.
저기다. 왼쪽.
해야 돼, 해야 돼. 우리 다 위에 있다. 우리 다 위에 있다.
빼앗기면 안 돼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Nice nice.
네. Nice play, nice play.
형 중간 봐.
아, 수비 좋아요 지금.
가운데 이거 오른쪽 오른쪽 한 명 오른쪽 오른쪽 이거 가 이거 이거 앞에.
와, 꽉 묶었다. 오케이.
같이 같이.
어, 나이스. 오케이.
밟아야 돼.
이제 앞으로 좀 쳐도 돼.
백. 앞에 쏠려서 백.
나이스. 오케이. 아, 나이스 킥.
이렇게 하나 더 빈다. 컷, 나이스.
오케이, good. Nice 패스 일 대일. 와, 키퍼 나이스.
줘야 돼, 주워야 돼요.
천천히. 우리 천천히. 뒤에 간다. 뒤에 가봐.
오케이, 아웃 하겠습니다.
앞에 돌고. 맞아. 팔을 지졌어, 지졌어.
그리고 마무리.
까비 까비.
나이스.
온다 온다 온다.
나이스 커버.
예.
한 번 더 간다.
이제 아웃되면 마무리하겠습니다.
때려 때려 때려.
아, 나이스. 오케이, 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